예, 오늘은 마태복음강해 43번째 시간으로 사람의 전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할 때에 크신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논쟁입니다. 손을 음식을 먹기 전에 씻는 문제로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제가 이 손 씻는 문제를 생각해 보면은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 잠깐 생각이 났는데, 한 번은 환절기가 돼서 제가 굉장히 심하게 감기가 걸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다른 성도들은 목사님 괜찮으세요 물어보든지, 아니면 병원은 갔다 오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든지, 아니면 빨리 나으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어떤 한 권사님이 제가 막 이렇게 기침을 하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집은 누구든지 밖에 있다가 들어오면 무조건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 손을 안 씻으면 절대로 집으로 들어오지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손을 안 씻어서 감기에 걸리는 건데 우리 집은 감기에 잘 안 걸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속으로 왜 저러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손을 씻어야 감기에 안 걸린다는 말을 그 뒤에도 한 3번을 더 하시는 거예요. 손을 씻어야 감기에 안 걸리지 계속 그러셔서 제가 자꾸만 이제 헷갈리는 겁니다. 내가 손을 안 씻었다는 얘긴가, 아니면 손을 씻으라는 얘긴가, 아니면 내가 평소에 좀 권사님 보실 때 지저분해 보였나, 좀 이런 막 마음에 갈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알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며칠 후에 그 권사님이 감기가 걸려서 오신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손 안 씻냐고 여기까지 왔다가 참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집은 손 안 씻으면 절대 못 들어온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지만 그냥 참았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바리새인과 예수님 사이의 갈등은요, 지금 볼 때는 그냥 손 씻는 문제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논쟁은 당시의 사회적 상황으로 볼 때 바리새인들이 볼 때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이 장로들의 전통을 어겨서 이 손을 안 씻고 음식을 먹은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왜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따지면서 이야기가 시작됐죠. 근데 오늘 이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은 제자들의 모습을 따지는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오늘 이 장로들의 전통, 사람의 전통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무엇이냐? 첫째는 무엇이 먼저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면요. 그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때에 라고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때는 언제이냐면 우리가 지난주에 봤듯이 14장에서 게네사렛에서 병자들을 고쳐주고 있으시는 바로 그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요, 게네사렛에 계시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로 왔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이 예루살렘과 게네사렛은 가까운 지역이 아닙니다. 이 성경 뒤에 있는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루살렘은 유다의 거의 밑에 지방 남쪽에 있고요. 이 게네사렛은 이스라엘의 거의 끝쪽 북쪽에 있습니다. 거리로 상당히 먼 거리죠. 그렇게 멀리서 예수님을 찾아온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고작 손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문제들을 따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요, 악인들은 그 악을 행하기 위해서 먼 거리도 마다하지 않고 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그들이 기껏 하는 일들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 논쟁했던 장로들의 전통이란 무엇이냐면, 그것은 사람들이 수시때때로 손을 씻는 것과 특별히 식사할 때는 언제나 손을 씻어야 하는 것, 이게 바로 장로의 전통이었습니다. 그들은 불결한 손으로 만진 음식이 그들을 더럽게 할 것이라고 생각하였으므로 손 씻는 것을 최대의 의무로 간주했죠. 그래서 이 예전에 이스라엘의 랍비들 중에선 이런 가르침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 랍비 요세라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불결한 손으로 먹는 것은 간음한 것만큼 큰 죄다. 이렇게 가르쳤다는 거죠. 이 손을 안 씻고 먹는 것과 간음한 것이 그에게 둘 다 큰 죄다라고 가르쳤습니다. 또 이 랍비 아키바라는 사람은요, 그가 감옥에 투옥되었을 때 이제 음식이 들어오는데 특별히 유대인이기 때문에 손 씻을 물과 마실 물 그리고 음식이 같이 들어오는데 실수로 이 손 씻을 물을 쏟고 말았습니다. 그때에 그는 마실 물을 하나도 남기지 않은 채 손을 씻고 그리고 물을 마시지 않았는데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장로의 유전을 범하는 것보다 차라리 죽는 편이 낫다.
그러니까 이 랍비들이 이렇게 가르쳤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대부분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으면 계명을 크게 범하는 것으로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그들은 또 식사하기 전에 손을 씻지 않는 사람들과 더불어서 절대로 식사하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은 사회 분위기 속에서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는다는 것은 굉장한 이슈였고 트집 잡기 딱 좋은 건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만약에 메시아라면 손을 씻지 않고 먹는 일 같은 것은 절대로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수많은 기적과 이적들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고작 손 씻지 않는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닐 것이라고 추측을 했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반문하시는데 그 질문이 뭐냐면요. 너희가 지키는 전통으로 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고 있느냐라고 3절에서 다시 물어보고 계십니다. 그들은 장로의 전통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명령인 부모 공경에 대해서 더 이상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라고 가르쳤다는 것이죠. 그 이야기가 5절에서 6절입니다. 근데 이 마가복음에는요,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13절에 보면 이것을 고르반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고르반은 하나님께 바쳐진 예물이라는 뜻인데요. 본래 하나님께 예물을 바칠 때에 미리 준비한다는 뜻으로 좋은 뜻으로 시작한 겁니다. 우리도 우리 하나님께 예물을 바칠 때에 당일날 와서 이렇게 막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준비해 놓은 헌금을 드리잖아요. 원래 고르반이 그런 좋은 뜻인데 나중에는 부모님께 드려야 할 것을 드리기 싫을 때 그것을 하나님께 바쳐진 예물이라는 뜻으로 고르반하고 말하여서 하나님께 바치는 예물에 관한 법을 부모를 공양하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악용을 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장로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사람들에 대해서 외식하는 자들이다 라고 책망을 했습니다. 오늘 7절에 보니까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실 수 있는 이유는 사람의 마음을 살피시고 사람 안에 있는 것을 아시는 분의 특권입니다. 아무나 사람에게 외식하는 자라고 말할 수 없죠. 예수님만이 사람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요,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외식하는 자들아 이렇게 설명하고 계신데 8절에 보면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이 성경에서 말하는 외식은 무엇이냐면 바로 입과 입술로만 하는 것을 외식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존경하지만 마음은 멀어진 것을 외식이라고 하셨다면 오늘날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외식을 하고 있는가? 마음 없이 입으로만 하는 찬양, 그리고 입으로만 하는 헌신, 말만 하는 신앙생활들은 전부 외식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입은 뻥끗거리고 그리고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지만 마음 없이 겉으로만 입으로만 하는 모든 것들이 외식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오늘 이사야의 본 것처럼 입술로만 공경하는 게 아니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공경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오늘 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너희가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법을 어긴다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첫째는 하나님 말씀과 장로의 전통 중에서 어떤 것이 우선이고 더 중요한 가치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각 교회마다 분위기가 조금씩 다른 것이 있습니다. 저도 여러 군데에서 부목사 사역을 해서 저희 교회가 9번째 사역지인데 이 교회마다 조금씩 분위기가 다릅니다. 그래서 처음 온 성도들은 적응하기가 쉽지 않죠. 어느 교회나 그렇습니다. 이 처음 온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 낯선 환경이기 때문에 적응하기 쉽지 않은데 이 교회마다 분위기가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참되게 선포되는 데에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교회마다 지역적인 특색이 있고요. 모인 사람들로 인한 특색이 또 있고 또 교회마다 쓰는 용어나 단어나 말투들이 있어요. 지역별로도 또 다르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선포되는 교회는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합니다. 그러나 말씀 중심이 아니라 교회의 전통과 사람들의 습관이 우선시되는 교회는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죠. 즉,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우리는 원래 이랬어요 라고 말하면 그 다음부터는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벧엘교회 성도님들은요, 하나님 말씀이 가장 우선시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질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두 번째는요, 우리가 절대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절대적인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천국 가요, 지옥 가요, 혹은 죄를 많이 져서 고난이 오나요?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흑백 논리로 신앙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사역을 하면서 보면요, 우리 인간 사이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그렇게 이거예요 저거예요 말하기가 쉬운 일들이 몇 개 없다는 겁니다. 대부분은 다 복잡하고 왜 그런가라고 이렇게 의문을 가질 만한 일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너무 열심히 충성하시고 하나님 앞에 그런 분인데 많은 고난을 당하는 걸 볼 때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또 정말로 대충 믿는 것 같고 구원은 받았을까라는 의심이 들 정도인데 만사가 잘 되는 걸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고 우리가 배웠던 성경의 원리랑 너무나 다른 것을 볼 때 정말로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 고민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내린 결론은 뭐냐면요, 한 가지는 우리 인간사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겁니다. 복잡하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러한 결과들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두 번째 내린 결론은 결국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서서 자기가 행한 대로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 나타나는 현상은 꼭 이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했는데 행복하지 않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반드시 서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제가 이 신년 할애에 이 장로님들하고 목사님들하고 이제 새해가 되면은 서로 인사하는 시간을 노회에서 갖는데 대안교회를 갔습니다. 근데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그 앞에 현수막에 그 대안교회 표어가 붙어 있더라고요. 본질을 붙잡고 일어나는 교회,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본질을 붙잡고 일어나는 교회. 제가 오늘 준비하는 말씀의 내용도 본질에 관한 것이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큰 교회도 본질을 붙잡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는구나. 왜냐하면 세상은 많은 잘못된 정보들, 다른 것들을 주기 때문에 비본질을 본질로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본질은 무엇이냐? 바로 말씀이라는 것이죠. 비본질은 형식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예배 때 드럼을 치든 피아노를 치든 이거는 형식이에요. 본질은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피아노를 쳐도 되고 안 쳐도 되는 문제죠. 본질과 비본질을 헷갈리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가끔 바리새인들처럼 본질이 아닌 것에, 손 씻는 것에 목숨 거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본질이 아닌 것은 어떤 형식이든지 괜찮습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말씀에 하라는 것은 반드시 해야 되고 말씀에서 하지 말라는 것은 반드시 하지 않아야 되는 게 이게 본질이에요. 우리는 말씀의 본질 위에 우리의 신앙이 바로 서 있는지 늘 점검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본질과 비본질을 헷갈리지 않기 위해선 말씀을 잘 알아야 되는데 성도들이 의외로 말씀을 잘 모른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거짓말을 해도 속아 넘어가고 이상한 얘기를 해도 아멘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우리 교회에 우리 성도들이 평생 성경 30독 하는 것을 비전으로 세운 이유는 우리가 본질에 바로 서기 위해서는 말씀을 잘 알아야 됩니다. 꼭 고집 부리고 엉뚱한 것에 힘쓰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말씀을 몰라요. 말씀 몇 구절만 알고 그것이 전부인 양 고집 부리고 이 귀를 닫아버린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알아가는 데 최선을 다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주님의 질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세 번째는 많은 사람이 그렇다고 해도 그것이 꼭 진리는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은 죄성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의 결정도 틀릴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원칙인 다수결의 원칙이 꼭 성경적인 원칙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교회는 민주적일 필요는 없습니다. 교회는 성경 중심이어야 됩니다. 모든 사람이 성경을 기준으로 판단을 내려야 됩니다. 물론 다수결의 의견이 옳을 가능성이 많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결정들이 꼭 옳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판단은요, 다수가 내린 결정이 아니라 우리의 표준인 성경을 따라 생각하고 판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적인 사고, 성경적인 생각, 그리고 말씀에 입각한 판단으로 늘 본질에는 충실하고 그리고 비본질에는 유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무엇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가입니다. 오늘 11절에 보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저 어릴 때 땅에 떨어진 거 주워 먹으면 땅거지라고 놀렸습니다. 땅거지래요, 뭐 이렇게. 근데 저번에 우리 주일학교 이혜진 전도사님이 뭐 이렇게 주일학교에서 떨어진 거가 있었는데 바로 주워 먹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목사님 3초 안에 먹으면 괜찮아요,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3초 안에 먹으면 땅끄지가 아니라는 얘기겠죠. 예. 근데 지금 부모님들은 어린아이들에게 땅에 떨어진 거 먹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세균이나 더러운 것이 묻어있을지 모르기 때문이죠. 위생적인 이유로 먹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의 위생관념을 넘어서 이거를 종교적인 관념까지 확대시켰죠. 당시 사람들은 더러운 음식을 먹으면 자기가 부정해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토록 열심히 손을 씻었죠. 하지만 예수님은요, 사람이 진정으로 부정하게 되는 것은 사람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음식을 잘못 먹는다고 해서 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 안에 잘못된 것이 나를 죄악으로 이끄는 것이지 우리가 손을 안 씻고 먹는다고 해서 내가 죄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정하게 되지 않으려면요, 음식을 잘 먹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인도함을 잘 받아야 합니다. 오늘 14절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이 맹인이 맹인되어서 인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물론 이 말씀의 1차적인 의미는요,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말하고 있는 거지만 또 다른 의미로는 장로의 전통이나 인간의 관습은 옳은 길로 인도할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카톨릭에서는요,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가에 따라서 하나님의 구원을 판단하실 거다라는 행위 구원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구원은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하죠. 그리고 요한복음은 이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카톨릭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구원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구원받는다. 근데 문제는 이 착함이 사람의 기준이지 하나님의 의의 기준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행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부정하게 한다라는 생각이 일반적인 생각이었어요. 그러나 이 일반적인 생각은 큰 오류를 갖고 있었음에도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을 성경 말씀으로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모두 그러니까 나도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면서 사는 그리스도인이 참 많죠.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사니까 나도 그렇게 살고, 모두가 그렇게 하니까 나도 부정을 저지르고 부정직해도 회개하면 용서하실 것이라는 참으로 비굴한 핑계를 대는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는 겁니다.
예수님 시대의 맹인이 바리새인들이었다면 오늘날의 맹인은 바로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아도 말씀이 아니라고 하면 그것을 단호하게 내쳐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오늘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4절에 그냥 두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것만큼 위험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안 보이는 사람이 안 보이는 사람을 이끌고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는데 빨간불이고 차들이 쌩쌩 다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말리시겠죠. 위험합니다. 건너시면 안 됩니다. 말해줄 거예요. 알리고 도와줘야 되는데 왜 주님은 가만히 두시라고 하시는가? 그들은 하나님이 심지 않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오늘 13절에 보면요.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이 소경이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데 가만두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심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심지 않은 자들은요, 아무리 위험하다고 외쳐도 듣지 않습니다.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요, 이내 구덩이에 빠지는 자들이죠. 제가 사역을 하면서 가장 많이 느끼는 안타까움이 뭐냐면 바로 듣지 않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는 겁니다. 우리 지난주에 그 3일 동안 신년 축복 부흥회를 했는데 축복을 받는 방법을 전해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야 우리의 삶이 행복하고 복되다라고 아무리 외쳐도, 그리고 천국과 지옥이 있고 반드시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설 것인데 그때에는 충성이라는 것으로 우리를 판단하실 것이다 라는 복음의 메시지를 아무리 전해도 듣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자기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남들처럼 큰 믿음은 아니더라도 나는 구원은 받을 거야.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으면서 세상의 소리를 듣고 살면서 하나님은 믿기 때문에 적어도 천국은 갈 것이야 라는 그러한 얄팍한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요, 이 그냥 두라 라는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이 말씀이 만약에 나에게 하신 말씀이라면, 내가 지금 맹인의 길을 걷고 있는데 이것이 참된 길이라고 착각하고 있다면 그것은 참으로 무서운 일이죠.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길로 가고 있는데 그냥 둔 그런 사람이라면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이요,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그럼 무엇이 우리 안에 있는가입니다. 오늘 19절에서 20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마음 안에 있는 것들을 설명하고 계시는데요. 내 안에 무엇으로 차 있는가가 그 사람을 결정합니다. 내 안에 가득 차 있는 것들을 말하게 돼 있거든요, 사람들은. 근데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것이 나를 더럽게 한다. 즉, 내 안에 있는 것이 밖으로 표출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차 있다면요, 장로들의 전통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다면 세상의 가치관이 들어올 수 없죠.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언제나 선으로 악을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사람 마음 안에 무엇이 있는지 잘 알고 계셨는데 그 종류들을 쭉 말씀하셨습니다. 첫째가 악한 생각이죠. 이 악한 생각은요, 하나님의 계명을 거스르는 총체적인 생각이에요. 나쁜 것. 그리고 이제 뒤에 나오는 것들은 이제 십계명의 순서에 따라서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둘째가 살인입니다. 이것이 바로 6계명을 범하는 죄인데, 사실 예수님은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5계명에 대해서는 고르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미 설명하셨죠. 그리고 6계명 살인인데 신약에서는 형제를 미워하는 것도 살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간음과 음란인데 이게 바로 7계명이죠. 근데 간음에는 영적 간음과 육적 간음이 있습니다. 말세로 갈수록, 그리고 시대가 마지막으로 갈수록 이 간음과 음란은 훨씬 더 커지고 세력을 확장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바로 도둑질인데 이것은 바로 8계명을 범하는 죄입니다. 사기, 부정, 약탈, 해로운 약속, 이런 것들이 바로 도둑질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거짓 증언인데 이것이 바로 9계명을 범하는 죄입니다. 거짓의 아비는 마귀인 것을 잊지 않아야 되죠. 오늘 예수님은요, 사람 마음에 있는 것을 무작위로 말한 게 아니라 계명의 순서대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가 바로 비방인데요. 이 비방은 십계명에 들어있진 않지만 성경에서 이 비방으로 인해서 이 벌을 받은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나와 있고, 사람이 이 비방함으로 이 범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연인인 인간은 모두 이것들이 속 안에 있습니다. 누구 하나 더 괜찮은 사람 없이 모두가 속마음은 이런 것들로 가득하죠. 남자나 여자나 어린아이나 노인이나 다 이러한 것들로 가득 찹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이런 것들이 튀어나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몰아내야 이런 것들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다 알고 계신 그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럽지 않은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구원의 감격과 감사함이 넘치는 그런 만남이 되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자발적으로 자동적으로 생기는 이 더러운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밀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